그래서 이제라도 제가 이렇게 밝힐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하고, 누구든지 장애인을 우롱하고 무시하고 하는 그런 권리를 짓밟고 인권을 짓밟는 것에 대해서 용기를 내서 밝혀주십사 알려주시고, 제발 특히 포천시청에서는 제가 그렇게 7월 말일에 가서 좀 여기 감사 좀 들어와 달라 이런 얘기를 다 했는데도 무릅쓰고, 엊그제 저보고 가는 곳마다 물의를 일으키는 사람이라고 경고장을 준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천 시민방송 김태식입니다. 제가 현재 나와 있는 곳은요, 신북면 아트밸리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곳에서 방송을 하는 이유는 제가 예고 방송으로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해드렸듯 우리 말 못하는 지체 장애인들에게 인근 학교에서 잔밥을 얻어다가 우리 장애인들에게 잔밥을 준다. 정말 세상에서 가장 맛없는 밥을 준다. 와 그래서 제가 현장에 와서 우리 제보자를 만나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서 오십시오. 포천 시민 여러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디에 사시는 누구십니까?
아, 예. 포천에 사는 이영주입니다.
그런데 저희에게 제보를 한 이유가 말 못하는 장애인들에게 인근에서 급식을 하고 난 남은 밥을 가져다가 또 반찬 가져다가 우리 말 못하시는 분, 장애인분들에게 준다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네, 제가 직접 보고 저도 먹었습니다.
그렇다면 현장에 그 지금 고기 드셨다고 하셨는데 거기서 드신 거예요? 일을 하셨어요?
예, 예.
그럼 언제서부터 언제까지 일을 하셨나요?
예, 2018년도 1월 2일부터 7월 31일까지 일했습니다.
예.
예.
그러면 구체적으로 거기서 뭐 반찬도 갖고 오고 밥도 갖고 왔는데 밥은 이렇게 오면 상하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그 냉장고가 여러 군데 있어서요.
아, 예.
냉동실에 얼립니다.
밥을
네.
얼려서.
네.
그러면 얼려서 그걸 어떻게 우리 장애인분들한테 주는 건가요?
아, 예.
예.
주방 보는 사람은 작업장에서 일을 시켜야 되니까요.
예. 예.
그 동안에 아침부터 이제 11시 40분 점심때까지 우리 찐빵 찌듯이 찜솥에다 그 얼음 밥을 푹 찝니다.
예. 찜솥이요?
네. 큰 통에다 가스레인지 위에다 올려놓고 이렇게 찐빵 찌듯이 밥을 푹 찝니다.
거기다가, 그러면 지금 현장이 지금 작업장이 지금 저 뒤에 보이는데 저기에서 행해지고 있다는 건가요? 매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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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전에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8, 7개월 동안 근무하면서 단 두 번 맛있는 밥을 주었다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네. 예. 예, 가끔 뭐 여름방학이고 그러면은 못 가, 밥이 없으니까요.
예. 예.
뭐죠. 근데 비치해 놓은 게 어울린 것도 다 먹고 없으니까 그때 아무튼 제가 7개월 동안에 거의 기억에 가물가물한데 딱 두 번만 밥을 새로 해서 제가 말을 못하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음,
밥이 잘 됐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밥을 좀 잘 먹더라고요.
어, 아, 맛있으니까.
네, 네, 네.
그럼 저기 지금 음식물은 지금 맛이 없어서 다 버린 거예요? 아니면 남아서 버린 거예요?
아, 맛이 없어서 먹을 수가 없는 거라서요. 왜냐하면 밥이 이렇게 푹 찌다 보니까 얼렸던 거라서 이게 뭘 제 말 표현으로 하면은 그냥 파리가 빨아먹다가 남은 밥 갖다 이렇게 왜 힘이 없고 흐물흐물하고 그래서 그냥 국에다 푹 국은 데워줘요.
어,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 갖고 온 국.
아, 그나마 다행이네, 이게.
그래서 국을 말아서 푹푹 해서 그냥 한 두 숟갈 먹으면 못 먹으니까 다 버려요. 갖다 쏟아버려요. 네, 저도 그랬어요.
아, 그래서 우리 지금 제보자님께서 저 지금 현장에서 일을 하셨는데, 그래서 제보를 하게 된 동기가 지금 저기가 어떻게 지금 돌아가고 있다는 거를 지금 세상에 알리고 싶어서 그러시는 거죠?
아, 네, 저는 장애인들의 인권이 없고
예, 예,
거기 무슨 장애인을 그 정신장애인으로 생각을 하고 그런 밥도 준다는 것 자체 그거 장애인도 사람이라는 거를 우리 포천 시민들이시여 제발 좀 뭐든지 이해하시고 우리 장애인들을 불쌍히 보라는 뜻은 아니고 장애인도 사람이라는 거를 우리 시민들도 알아주셨으면 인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 모두 서로 도와가면서 단군의 자손끼리 같이 잘 협조해 주면서 사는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부디 우리 포천 시민들 장애인들을 비장애인들도 같이 함께 사는 그런 사회로 같이 인정하고 우리 모두 이렇게 나쁘게 장애인들을 짓밟는 곳은 없어져야 된다고 봅니다.